네, 안녕하세요. 일 인 지식기업티비 권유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세요. 특히 알림은 전체 알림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요즘에 제가 실시간을 좀 하고 있어서 실시간 할 때 여러분한테 알림이 갈 수 있도록 전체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그 카톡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카톡에서 요즘에 그 소리나는 이모티콘 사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단톡방을 이렇게 그냥 올려보다가 그 망신을 좀 당하는 경우가 있죠. 소리가 갑자기 밖으로 막 크게 어, 나와서 어, 뭐 회의 시간이나 아니면은 뭐 잠깐 사람들이 많은 공간에서 좀 망신스러울 때가 있어서 그 소리를 아예 안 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카톡을 여시면 오른쪽 상단에 이 톱니바퀴 있잖아요. 이, 이게 설정입니다. 그래서 누르셔서 전체 설정 누르세요. 여기서 보통은 이게 알림이라고 생각하는데 알림이 아니고 채팅에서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가운데 중간 정도 보시면은 채팅이라고 있죠. 채팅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내리면 이모티콘 관리에서 이모티콘 사운드, 내 채팅방 내에서 소리나는 이모티콘의 사운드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이게 있잖아요. 저는 지금 꺼져 있는데 이게 보통 이렇게 켜져 있을 거예요. 노란색이 보이는 게 이제 켜져 있는 건데 얘를 눌러서 끄시면 됩니다. 네, 어, 간단하죠? 네, 이렇게 어, 해두시면은 뭐 이렇게 조용한 공간에서 갑자기 소리가 나서 어, 좀 이렇게 <laughs> 난처한 경우를 이제 당하시지 않으실 겁니다. 네, 일 인 지식기업티비 권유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